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.
홍지석달 꽃번듯이 날 좀 보소.
아니야.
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정두님이
오셨는데 인사를 못해. 힘들지만 입에 물고 입만 닦여.
아리아리랑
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왜 생겼나? 왜 생겼나? 왜 생겼나? 왜 생겼나?
왜 생겼나?
아리아리랑
쓸쓸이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
날 좀 보소. 홍지석달 꽃번듯이 날 좀
보소.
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날 좀 보소, 날 좀 보소,
날 좀 보소.
홍지석달
꽃번듯이 날 좀 보소.
아리야.
아리아리랑 쓸쓸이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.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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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어떡해, 어떡해, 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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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아야, 아까 그 수건이 여기 맥혔어.
어머, 거기, 어머, 어떡해, 박혔어요, 수건이 손에. 어머, 어떡해, 손에 박혔어. 어, 어떡해.
아,
어, 큰일 났다. 큰일 났다, 어떡해 해요. 손에 박혔어.
빨간 약이라도 좀 가, 빨간 약이라도.
어떡해. 빨간 약, 빨간 약. 빨간 약, 빨간 약 일일구 불러야 될 것 같아. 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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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
왜 이 수건이 손바닥에 맥혀갖고.
어, 이거 안 나와요. 큰일 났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오늘 생일잔치에 왔다가. 어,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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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,
박수 좀 줘요, 박수.
박, 박수, 박수. 빨리, 빨리, 빨리.
빨간 약, 빨간 약.
아유, 아유, 큰일 났다, 큰일 났네. 아유, 큰일 났네. 어, 어떡해, 어떡해.
아, 야, 이거, 찍, 찍, 찍.
어이, 어이, 어이. 아우, 봐봐요. 피 안 나요? 피 안 나요?
내가 마술사잖아.
아, 자 오세요.
<laughs> 박수 주세요.
자, 일로 오세요. 오늘 자 생일 축하드립니다. 힘드셨죠? 자, 오늘 오늘 공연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에 또 우리 오세요. 인사나 인사나 하고 갑시다. 우리 선생님 오셨는데 민요 선생님이세요. 다음에 오셔서는 민요를 해주실 건데 오늘은 준비를 못 해갖고 오셨어요. 옷을. 그래서 어, 다음에는 저 준비해갖고 오셔서 해주실 겁니다.
목소리가 좀 목소리가 준비하고.
우리 다음 뵐 때까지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. 차렷 경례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건강하세요. 여기가 제일로 저기 주간보호센터에서 제일 좋은 것 같아. 나도 여기 저기 남자들이 몇 명 없네.